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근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보실 거냐면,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은 바로 어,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단테가 물러갔습니다. The Slimy Mayor Dante has been defeated. 졌대요. With this event takes takes 모르겠고 and traveling are all back 보이죠? 이랬더니 또 에프피에스가 떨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예, 저기 건물들이 지붕이 부서졌습니다. 예, 지붕이 이렇게 다 부서졌어요. 이제 경매장이죠. 경매장, 는 여기가 은행 맞나? 은행 저긴 것 같죠? 어? 아닌데. 경매장 옆에가 여기가 은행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자고요. 네, 여기가 이제 그거 어, 뭐라 해야 되지? 네, 그 마을 주민회관, 마을회관.